탐구생활 안전특집 공제 탐구생활. 스포츠 안전공제를 미리 든 제2양과 공제를 모르는 P양의 일상을 알아보아요. 제2양은 겨울을 맞아 스케이팅 동아리에 들어갔어요. 사실은 아름다운 빙판 위에서 운명의 상대를 찾는 것이 목적이에요. 운명의 상대가 첫날 나타날 수도 있으니 쪽팔림을 당하지 않게 스케이팅 예습을 해보기로 해요.
어? 집 근처에 아이스링크장이 있었잖아. 여기로 가면 되겠다.
스포츠 안전관리 자격증을 준비 중인 제이양은 스포츠 한 번도 그냥 하지 않아요. 꼼꼼하게 동아리에서 가입한 생활체육인 상해 공제를 확인해요. 다음날 제이양은 빙상장으로 향해요. 장갑, 무릎 보호대, 핫팩,
당 떨어질 수 있으니까 초콜릿 챙겼고.
모든 준비물이 완벽해요. 넘어질 걱정도 사고 날 걱정도 미리 준비하고 그러고 나서야 안심이 돼요. 미리 짜둔 계획표대로 스트레칭까지 해줘요. 스케이트 타기까지 한 세월이 걸리는 제이양이에요. 스케이트는 처음이지만 유튜브 영상으로 미리 공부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 보면서 연습한 보람이 있네.
배꼽에 힘을 빡 주고 천천히 앞으로 걸어봐요. 이런 우라질레이션.
오빠 너무 귀엽다, 나.
한겨울에도 러브버그들이 기승이에요. 모쏠 제이양은 저것들이 100일도 못 가 헤어질 거라고 저주에 가까운 예언을 해요. 러브버그들은 무시하고 얼른 다시 스케이트에 집중해요. 뭔가가 다가와요. Oh my God. 정신이 멍해져요. 연애 못하는 것도 서러운데 이젠 다치기까지 해요. 혼자 겨우겨우 병원을 다녀왔어요.
아, 그래도 바로 가라고 한 거 보면 크게 다친 건 아닌가 봐.
붕대는 칭칭 감았지만 장례식 비용은 굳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잠시만, 이거 0 하나 더 붙은 거 아니야?
넘어지면서 시력에도 문제가 생겼나 싶어 의심이 되기 시작해요.
아, 오늘 처녀자리 분명 1등이랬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다시는 별자리 운세를 믿지 않겠다고 다짐해요.
짜증나. 나 동아리에서 공제 가입했잖아. 나는 생활체육인 상해 공제니까 직접 청구해야 되는구나.
스포츠안전재단 홈페이지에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어 혼자서도 처리할 수 있어요.
공제 처리 서류는 이걸로 끝났고, 이 꼴로 집 들어가면 또 한 소리 듣겠구만.
나이는 먹을 대로 먹고 넘어지고 다니냐며 날라올 엄마의 매콤한 등짝 스매싱이 두려워요. 며칠 뒤 제이양은 카공을 핑계로 아름다운 자태의 스초생을 만나러 왔어요.
어? 뭐지?
공제 처리가 이렇게 빠르다고?
역시 나의 꿈의 직장 스포츠안전재단은 레알 사랑이에요.
이 돈으로 마라탕에 꿔바로우까지 시켜 먹어야겠다. 아자스!
만찬과 함께 완벽한 하루를 마무리하기로 해요. 다음은 여자 피양이에요. 뽀얀 햇살이 드리우는 아침이에요. 개운하게 일어난 피양은 이상함을 감지했어요. Oh my god. 남친과의 첫 데이트에 지각할 위기예요. 20분 안에 나갈 준비를 끝내야 해요.
오늘은 꼭 남자친구랑 손 잡아야지.
빙판 위에서 꼭 자연스럽게 손잡기에 성공하리라 다짐해요.
어? 오빠다.
어, 다해 왔니?
정말이지 콧수염만 빼면 완벽한 남친이에요. 이럴 수가. 일주일 전부터 고민한 청순가련 여친룩인데 여기에 못생긴 안전장비를 차야 된대요.
아, 감치 보호대 차기 싫어.
그래도 우리 자기 안 다치려면 써야지.
퍼스널 컬러에 맞는 것 같으니 헬멧 정도는 써주기로 해요. 이게 데이트인지 조카 놀아주기인지 모르겠어요. 이래선 안 돼요. 오늘은 나의 우아함을 뽐내야만 해요.
오빠 나 혼자서 탈 수 있다. 잘 봐봐.
10년 전 김연아 키즈 시절이 떠오르며 왠지 모를 자신감이 차올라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타는 건 알지만 이쪽이 더 빙질이 좋아 보이잖아. 사람 적으니까 이쪽으로 와도 되겠지?
뭔가가 다가와요. 샤갈. 이런 쪽팔림은 처음이에요.
자기야, 죽지 마. 자기야.
나 다리가 너무 아파.
평소엔 코끼리 마냥 튼튼하던 다리인데 아파서 일어날 수도 없어요.
오빠, 나 다리가 안 움직여. 어떡해. 인대 다친 게 이렇게 아프다고? 아, 이 의사 돌팔이 아니야?
의사는 별일이 아닌 것처럼 말했지만 병원비를 핑계로 용돈을 더 받아낼 기회예요. 세상에서 가장 가녀린 목소리로 튜닝 후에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봐요.
어, 엄마, 나 다리 다쳤는데 더 이상 못 걸을지도 모른대. 그 병원비 필요한데 용돈 좀만 더 보내주면 안 돼?
용돈은 무슨 10년치 잔소리를 오늘 다 들은 것 같아요. 우울함을 달래기 위해 카페에서 휘핑크림 3단 초코 프라페를 먹어요.
그래, 이것도 다 콘텐츠야.
인플루엔자 지망생 피양은 오늘 있었던 일을 인스타 스토리로 지인들에게 공유해요.
어? 헉, 자기야, 이거 봐. 우리 병원비 안 낼 수도 있었어. 스포츠안전재단에서 공제 가입하면 된대.
뭐? 이렇게 좋은 걸 나만 몰랐었다고?
빡이 차올라요.
오빠는 이런 것도 안 찾아보고 뭐 했어? 헤어져. 나 집에 갈래.
어, 다혜야, 잠깐만. 아, 이거 남았는데 지금.
날아간 진료비를 생각하니 눈물이 차올라요.
이제 새로운 남자를 찾아 떠나겠어.
앞으로는 스포츠 안전 공제를 들고 같이 안전하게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사람을 만날 거라고 다짐해요.